자, 물의 구체를 던져놓고 너무 빨리는 말고 지속시간이 있으니까 이거를 번개를 쏘면서 W를 눌러서 비전의 망토를 쓰는 거야. 그리고 다시 써줘. 이건 이제 비전의 망토 쿨 돌 때는 그렇게 쓰는 게 딜이 제일 세니까 근처에다 던져놓고 날리면서 비전의 망토 저주도 걸어놓고 또 날리고 또 날리고 물의 구체 옮기고 또 날리고. 어차피 이제 물의 구체가 1초마다 한 번씩 맞을 수 있으니까 급하게 써봐야 안 맞으니까 천천히 잘 저주 걸어놓고 보고 날리고. 악, 키역, 약. 내 오라 왜 꺼져 있냐 이거. 진짜 어이없네. 물고 던져놓고 저주 걸고 쏘면서 비전의 망토 저주 걸고 걸 수 있으면 3, 1, 2, 3, 1 뭐라고? 3, 1, 2, 3, 1 저주 걸고 순간이동하는 거 보고 연쇄 번개 1초에 한 번씩 쏘면 충분. 아니요. 쏘면서 비전의 망토 1초에 한 번이니까 충분히 피해주고 저주 걸고 빽. 어차피 징표라서 죽지만 않으면 저주는 한 번 걸어놓으면 끝이야. 죽지만 않으면 말이지. 저주 걸고 순간이동하는 거 봐. 1초에 한 번. 각성한 치명타지 시전 뭐죠? 잘 모르겠네 이거. 왜 이렇게 비쌈? <laughs> 자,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육척봉을 쉽게 끼려고 마지의 간수로 전직을 해놨고, 마지의 서약 이거 1차, 그 다음에 이제 2차 맵팩 뭐 나쁘지 않았음. 그리고 이 징표적 찍힌 적을 대상으로 주문 억제가 안 당하니까 또 이제 1대1 상황에서 딜을 알차게 넣을 수 있다.
이 정도가 있을 거고, 이게 장착된 잼이 없을 때 투구에서는 모든 올레지, 장갑에서는 생명력 최대치, 장화에서는 이동속도 30%를 다 챙긴 거고, 갑옷은 뭐 잼을 껴야 되니까 냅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파란색 빈 홈들은 이 손길이 닿지 않는 영혼 풍요의 기폭제 20개를 발라서 파란 홈 하나당 마나 최대치 48을 챙긴 거고, 신발은 랄라캐시를 신고 있는데 굳이 안 신어도 됨. 이거 약간 딱히 신을 신발이 없어가지고 그냥 신는 거고, 자 목걸이는 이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꼭 써야 되는 거는 냉기 convert니까 이 형제의 부름 쌍부석 반지에다가 원소 피해 기폭제를 20개씩 발라서 쌍으로 껴주고, 당연히 이제 여기서는 뭐 마나 재생이나 번개 피해가 높은 게 당연히 좋을 거고, 마나 재생이랑 번개 피해, 일단 번개 피해만 좀 높게 돼 있고, 기폭제 양쪽으로 쌍으로 발라서 번개 피해 96%를 냉기 피해를 전환을 하고, 그 냉기 피해로 인한 추가 gain을 얻으려고 열기와 오한 히트 시버를 껴놓고, 이 흰홈, 처음에는 흰홈 4개짜리를 썼었는데 저항이 남아 돌아가지고 흰홈을 2개로 줄인 거고, 이제 이거는 저항에 빠듯하게 맞출 수 있으면 맞출 수 있을 만큼 맞춰주면 되고, 문제는 이제 스탯이 좀 비는데 그거는 노드에서 많이 챙김. 노드랑 뭐 주얼 쬐끔 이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무기는 육척봉. 원소장 감소 때문에 올레지를 187, 188? 딱 188이었나? 여기까지 맞춰줘야지 이걸 꼈을 때 딱 75를 맞출 수 있고, 신발 벨트는 사실 자유인데 이제 격분 3개가 올라가고 인내나 뭐 그런 거, 아니지 인내도 됐잖아. 인내 하나 더 보너스 받고 격분 3개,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하나로 딜 증폭 12%를 채울 수 있으니까 그냥 낀 건데, 사실 딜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좀 빠른 신발을 써도 되겠지. 홈은 비워놓고 파란색 홈 4개로. 대신 이제 뭐 카오스 저항도 있겠다, 냉기 저항도 조금 있겠다 하니까 이제 겸사겸사 같이 껴놓은 거고, 저항만 맞는다면은 벨트나 신발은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뭐 가성비로 맞춰도 괜찮고, 다만 이제 랄라캐시가 제일 세니까 그 부분만 참고를 하면 될 것 같고, 원래는 이제 냉각 회피를 했었는데 이거 냉각 효과 50% 감소랑 전직 ascendancy에서 BP의 상태 이상 효과 50% 감소가 붙으면은 이제 스킬을 맞춰서 비전 쇄도 상태일 때는 냉각을 안 받아서 그냥 이제 신발을 바꿔버린 거고, 허리띠는 이거 아니면은 이 그레이븐의 비밀 아니면은 이 빛의 매듭 모조품 소박한 띠, 요게 이제 딜이 올라가는 벨트니까 요거를 껴주면 되고, 아니면 진짜 그냥 생명력 마나 뭐 저항 챙기고 카오스 저항 챙기고 그런 잡업 같은 거를 챙겨도 괜찮고, 추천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카오스 저항 당연히 추천이고, 작업대에서 카오스 저항, 지속 피해에 대한 카오스 저항, 이것도 이제 꽤 생존에 도움이 되니까 이런 것도 괜찮고. 근데 거의 이제 마나 재생 속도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훼손된 지대에서도 가만 서 있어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뭐 북방 벨트 이런 것도 나쁘진 않은데 있으면 끼고 뭐 굳이 사서 낄 필요는 없지 않나? 물론 허리띠가 자유롭기 때문에 마피나 헤헌 같은 것도 껴도 되는데 그러면은 그게 본체가 되니까 일단 패스. 물론 지금 내 본체는 오리아스의 종말이긴 한데. 자, 그리고 장갑에서 이제 여기서는 희귀고 필요 민첩이랑 화염저항 그리고 푸우아테, 필요 저항이랑 푸우아테 한 줄. 이제 푸우아테야 이제 어떤 저항이 붙어있든 상관이 없고, 다만 이제 번개로 바꿔서 치명타 확률, 감전된 적에 대한 치명타 확률로 이렇게 바꿔줄 거고, 푸르미로 돌리면은 바뀌는 거니까. 그럼 보다시피 접두는 대충 <laughs> 생명력은 제작대로 붙이고 마나 붙어있는 걸로 사왔고, 낙담 유발이랑 냉기 노출. 아이템은 이제 사실 간단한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 쇄도의 연쇄번개 21레벨 쓸 건지 쇄도의 연쇄번개 20레벨 발 버전을 쓸 건지가 문제인데, 그냥 20레벨 발 버전을 쓰는 게 훨씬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매핑에서 굉장히 편해지고 발 연쇄번개가 있으면은 싹 쓸어버릴 수 있으니까, 이게 10억 포션이 없더라도. 그리고 보면은 이제 gem 태그 자체가 좀 달라지는데, 원래는 이제 주문 번개만 덩그러니 있어가지고 갑옷에서 추가 gain을 얻으려면은 장착된 gem밖에 없었고, 뭐 피해 증가나. 근데 이제 바알이 되면은 뭐 지속 시간도 생기고 연쇄도 생기고, 근데 연쇄는 이제 쓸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지속 시간 gem corrupt된 거 한 70카에서 1딥 사이에 매물들이 잔뜩 있는데, 이걸 사와서 더럽혀진 화폐로 작업을 블라 블라 한 다음에 이거를 껴주면은 22레벨. 짜잔. 아주 간단. 물론 장잼을 써도 되긴 하는데 장잼을 쓰나 2레벨 이걸 쓰나 똑같으니까. 근데 대신 21레벨은 더 비쌈. <laughs> 발 저것보다. 그리고 이제 이게 버스트 딜이다 보니까 gem 레벨에 따른 딜 상승이 조금 보통 주문들보다는 좀 미미해서 굳이 이제 21레벨 바알까지는 안 쓰고 20레벨 바알gem을 써도 충분하고 지속시간 gem으로 올려주면 된다. 그리고 이제 냉기 관련이었어 가지고 체온 저하를 넣어줬었는데 이거 대신에 뭐 치명타 증가를 넣어줘도 괜찮고, 대신 이거 있으면은 한번 썼을 때 거의 다 엄. 그러니까 못 죽여도 얼려서 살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거지. 치명타 증가도 넣어준 거는 이게 딜이 제일 센 gem은 아닌데 치명타가 터져야지 오니까 요것도 넣어놓은 거고, 각성한 번개 피해 추가 보조. 이건 그냥 5레벨 gem이 1레벨 사가지고 올리는 것보다 더 싸니까 그냥 5레벨 gem이 사면 되고, 비전쇄도 각성한 촉발 보조. 각성한 촉발 보조를 써도 되고 그냥 촉발 보조를 써도 되고, 여기서 이제 이게 비싸니까 지금 8점 몇 딥? 8점 몇 딥인데 비싸니까 그냥 촉발 보조를 쓰다가 마음에 들면 이제 각성한 촉발 보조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쓰는 gem은 자기 힘에 따른 영원한 축복 보조. 퀄리티는 있으면 좋고 없으면 뭐 말고. 진노는 20레벨, 21레벨. 암징, 암살자의 징표, 화염질주, 그리고 물의 구체, 비전의 망토. 이것도 퀄리티 있으면 좋고, 이제 이거를 쏘면서 비전의 망토를 같이 눌러주면은 비전의 망토 딜이 올라가니까 비전의 망토를 마우스 왼쪽이나 이렇게 쓰지 말고 이 번개를 쏘면서 비전의 망토를 같이 써주면은 딱 데미지 증폭이 잘 들어간다. 그 다음에 플라스크는 보시다시피 아주 대충 <laughs> 대충 세팅되어 있는데 마나 플라스크 50% 즉시 회복, 그리고 출혈 타피. 이제 갑자기 막 생명력이 줄고 mana가 줄어들면은 1번을 파바바바박 누르면서 잠깐이라도 살아야 되니까 즉시 회복을 챙겨주고, 그리고 이제 출혈 타피는 주얼로 챙겨서 괜찮은데 출혈 같은 거 걸렸을 때 써주면 딱 되고, 이거 두 개는 없어도 되는 거. 이거는 이제 삶을 좀 수월하게 해주는 포션이고 대신 뒤지게 비쌈. 그리고 이제 카오스 저항은 너무 낮으니까 올려줬고, 수은에다가 이동속도, 지속시간, 뭐 충전회복 지속시간이고, 막 크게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고 있으면 좋은 거, 있으면 좋은 거 대신 비쌈. 가격이 점점 올라가네. 더 오르기 전에 사놓는 것도 방법일 수도. <laughs> 자, 뭐 아이템이 엄청 간단하고 스킬템도 간단하고 비싼 것도 없어. 20레벨 20퀄 쇄도의 연쇄번개면은 이게 60카야. 야, 엄청 싸다.
20레벨 기준이고 21레벨이면 이제 가격이 날뛰긴 하는데 굳이 쓸 필요가 있나. 21레벨 없음 없음. 없어도 쌤. 자, 그리고 노드를 한번 보자. 노드는 이렇게 찍혀 있는데 이놈의 도미누스 모든 원소 저항이랑 마나 재생으로 골라줬고, 이거는 이제 슬쩍슬쩍 옮겨가지고 이게 안 바뀌는 데에서 꽂아주면 되는데 보통 여기는 바뀔 일이 거의 없으니까 이쪽에다가 꽂으면 되고, 근데 만약에 꽂았는데 바뀌었다? 그럼 이제 다시 조용히 되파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지. 그리고 이제 대형 스킬 군주얼은 도리아니의 교훈이면 좋은데 그러면 이제 가격이 날뛰니까 안 바뀌는 거 찾는 방법 꽂아보는 게 제일 좋지. 이거를 숫자를 칠 수 있는데 이게 왜 개빡치냐면은, 자 보여드림. 일단 POB가 있어야 되겠지. 일단 POB를 쓸 줄 알아야 되고 자신의 POB를 불러놓는다. 그럼 이렇게 메모리 쭉 나오고 이거를 사면 되는데 이 숫자들이 문제란 말이지. 그래서 이 아이템을 복사를 해와서 POB에 넣으면 되는데 이건 한글이잖아. 그러니까 POB에 <laughs> 안 들어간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이 오른쪽 위에 이 영국 이걸 눌러. 그럼 이제 여기다가 다시 도미누스부터 시작하는 거야. Domination이 아닌데 도미누스. 그 다음에 devotion을 쳐. 그럼 이제 10 devotion마다 마나 재생이 있고 10 devotion. 그 다음에 원소지 elemental 어쩌고겠지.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왼쪽을 누르면 카피 아이템이 돼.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요 상태에서 여기 빈 공간을 누르고 붙여넣기를 하면은 이렇게 딱 들어오고, 그 다음에 꽂아볼 수 있는 자리에다가 넣으면은 딱 들어간 거야. 안 바뀌네? 그걸 딱 귓말을 보내는 거지. 아니면 이쪽에다가도 넣어봐. 이제 바뀌는지 봐. 중요한 것들 하나도 안 바뀌네? 그럼 딱 사와서 넣으면 되지. 그러니까 이걸 영어 버전으로 하는 게 귀찮지 않다면은 하면 되고, 뭐 한글 버전이 있는지 난 몰라가지고 이렇게 찾으면 사와가지고 꽂아보는 게 제일 편하니까 <laughs> 사와서 꽂아보고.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적당한 min-maxing이 돼 있는 노드라서 일단 기본적으로 이쪽에 시전숙련에서 주변에 상자가 열림이 사실 없어도 되는 노드고, 이 개인적이고 아무튼 내가 원해서 찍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촉발 gem 효과가 적용되는 스킬이 가지는 최대 봉인수를 찍으면은 이쪽에 노드 4개를 아낄 수 있고, 이 4개도 아끼고, 요것도 이제 저항이 괜찮으면 빼도 괜찮은데 빼고, 그럼 5개가 남고, 그럼 이 왼쪽에 이 신성한 심판을 찍어주는 것도 딜에 도움이 되고, 아니면 이렇게 마나 및 마나 재생 이거랑 이거랑 이런 걸 찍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쪽에 과대망상 중형 스킬 군주를 넣어놨는데 봉인댐질이랑 눈태풍을 넣었는데 이제 같은 매물은 아마 찾을 수가 없을 거고, 눈태풍은 이제 그냥 엄청 세진 노드여가지고 하나는 들어가면 좋고, 봉인댐질은 획득 빈도 증가인데 이게 없으면은 0.66초마다, 그러니까 5개를 쌓으려면은 3초가 걸리고, 이게 있으면은 5개를 쌓으려면 2.5초가 걸려. 물론 이제 그 0.5초의 차이를 어떻게 해가지고 딱딱 맞춰서 쓰지는 못하지만 뭔가 좀 더 빠른 게 마음이 안정이 돼서 넣은 거라서 요건 사실 필요 없는 노드. 1초에 한 번씩만 잘 쓰면 되니까. 대형 스킬 군주월에서는 태풍의 기수, 눈태풍 이 정도면은 충분하고, 근데 이제 아예 마나 stacking에 번개 빌드면 아예 요것도 필요 없는 거라서 그거는 이제 그쪽 번개 쪽을 훔쳐보는 게 좋고, 그러니까 접두어에서 태풍의 기수랑 눈태풍, 전미는 아무거나 상관없어. 어차피 눈태풍이 제일 뒤에 가가지고 다 찍어야 되니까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광범위 파괴만 아니면 사실 제일 좋음. 근데 왜 끼고 있냐면은 그냥 떠가지고 끼고 있는 거라서 그냥 끼고 있는 거임. 그리고 이제 주어를 한번 보면은 타피 면역에다가 민첩, 저항 이렇게 챙긴 거고, 이제 필요한 옵션 찾을수록 더 비싸지니까 그건 이제 각자 자산에 맞춰서 하면 되고, 이 빼앗긴 것 진홍색 주얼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추천되는 거는 반사된 원소 피해를 받지 않음 이랑 이 처치 시 마나 2% 회복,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단 두 개. 아니면 이제 반사된 원소 피해를 받지 않음을 빼고 저 처치 시 마나 2% 회복 딱 저거까지만 챙겨도 이제 매핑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저걸로 골라주고, 나머지는 이제 약간 필요한 거를 찍어주면 되는데 뭐가 좋을라나. 내가 그 전에 쓰던 게 뭐지? 아, 그 치명타나 마무리 타격 요거 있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어차피 딜이 세니까 딱히 필요 없을 것도 같고, 딜이 세니까. 명중시 몇 퍼센트 확률로 비카오스 피해의 몇 퍼센트를 추가 카오스 피해로 획득, 이것도 꽤나 개인이 잘 나올 법도 한데 대신 이제 뭐 그 처치 시 회복이랑 같이 붙어 있으면은 괜찮고, 아무튼 처치 시 회복 요거 하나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주얼이니까 하나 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노드들이 이제 마나 치명타, 생명력, 시전속도, 스탯, 시전속도 이런 게 챙긴 거니까, 만약에 이런 걸 빼고 싶으면은 다른 부위에서 스탯을 챙겨야 되는데 스탯을 챙길 때가 벨트랑 신발밖에 없으니까 웬만하면 벨트에서 챙기던가 신발에서 챙길 거면 이제 좀 딜이 좀 떨어지니까 그 부분은 생각을 해주면 되고, 만약에 레벨이 더 높다면은 딱히 찍을 게 이쪽에 뭐 치배나 이쪽에 감전된 적에 대한 치명타 확률 이걸 찍어서 90 몇 퍼센트로 맞춰주거나, 근데 그건 찍을 게 딱히 없네. 일단 이쪽에는 없고 왼쪽도 딱히 없는데, 아무튼 일단 생존을 포기한 유리대포가 됐으니까 생존에 항상 주의하고, 노드 같은 거는 이제 이거 명중시 원소장을 반대로 간주, 이게 이제 굉장히 세지는 거니까 요거는 웬만하면 빨리 찍어주고, 지팡이를 들었으니까 독사의 자세, 목걸이 인챈트로 평형추, 지팡이 끼면 요게 제일 세니까. 게다가 제일 비싼 색깔도 은색이라서 만만함. 만약에 이제 노드 이쪽에 상자 숙련을 빼고 요걸 빼버리면은 이쪽에 마나 재생이나 받은 피해 마나 회생 이런 것도 다 도움이 되고, 수호 스킬 사용 시 마나 회복도 도움이 되고, 마나 숙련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개 정도는 찍을 수 있네. 그리고 이제 만약에 군조를 하나 더 쓰고 싶으면은 이쪽까지 가야 되는데 1, 2, 3, 4, 5, 6 5개, 11개를 빼야 되고, 11개를 빼려면은 여기서 3개를 빼고 3, 4, 이쪽에 번개 노드까지 빼버리면은 군조를 하나 더 쓸 수 있긴 한데 뭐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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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것까지야. 딜이야 충분한걸. 아무튼 중요한 건 20, 20 발 연쇄 번개 정도를 쓰면 된다. 그리고 <laughs> 지금 이게 약간 버그성 플레이인지 그런지 좀 애매하니까 칼질을 언제 당할지 모른다. 항상 <laughs> 칼날 위에서 살고 있다는 마음을 가지면서, 전체적으로 든 비용은 갑옷을 사와서 제작하는데 한 3, 4딥, 제작이란다. 연결하는데 더럽혀진 연결의 orb, jeweler orb 써서 한 3, 4딥 들었고, 나머지 장비들은 뭐 신발 2딥에 jewel 1딥 1딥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여기 위에는 한 10딥이고, 10딥에서 뭐 비싸봐야 15딥? 비싼 게 없어. 비싼 게 6링이 제일 비싸고 그 다음 신발이고, 그래 뭐 장갑 1딥 정도로 치고, 투구도 쥐뿔도 안 비싸고, 기폭제 20개가 좀 비싸네. <laughs> 이거 1딥 2딥 정도 되려나?
한 15딥이면 충분히 세팅 가능하고, 대신 이제 포션이 16딥이니까 <laughs> 매핑용을 따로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고, 매핑까지 하려면은 이제 자본이 2배 드네. 충격적이게도. 당연히 성력도 뭐 별건가? 그냥 깨면 되지. 아, 나 이거 느려지는 거 걸려가지고 돌기 싫어서 나갔구나. <laughs> 이건 이제 쟤네 뭐라 그러지? 수호병? 수호병들이 투지는 왜 54밖에 없어? 못 깨는 거네.
That it desires.
그래서 그냥 나갔나 보다. 투지 54로 이걸 어떻게 깨나? 이제 옆에 뭐가 있으면은 그냥 걔한테 쓰면은 그 수호병들 한 방에 되지는데, 없으면은 물고 깔고 쏘고 튀고. 대신 이제 수호병들이 한 턴 움직인 다음에 해야 되니까 그것만 좀 주의해주면 되고, 이렇게 움직이고 쏘고. 안 그러면 이제 중간에 맞으니까 움직이는 거 보고 쏘고 보고 쏘고. 이게 약간 two button이라서 그건 좀 있다. 뭐랄까, 수호병들이 동작하는 거를 안 보고 깝치면은 뒤지겠네. 뒤지겠어. 적당히 잡겠지 뭐.
You advance my plans every time you return here.
여기 위치에서 저주 걸고 번개 쏘면서 비전의 망토.
Rise, my servant. Playing with fire will get you burned.
느릿느릿 느릿느릿. 어디 갔냐.
You advance my plans every time you return here.
번개 쏘면서 비전의 망토 한 번 더.
Cannot escape Beidat's gaze. Give me your
아니 이거 생명력 증폭 50%가 너무 고통스러운걸. 던져놓고 가면서 저주 슬쩍 걸고 번개 쏘면서, 아, 빗나갔어. 휴. 아무튼 잡음. 황금 목걸이? 잠깐만, 아니지.
그 맵에서 점수를 탔었어야지 초기 안 당하게. 땡. 아, 맞다. 나 갑옷 사가지고 갑옷 작업하려 그랬는데 작업대에 넣어놓고 깜빡함. 아니요. 역시 바알 연쇄 번개야. 이것도 알록달록하네. 다행히 튼튼한 건 아니었구만. 길을 알려줘. 오, 게이득. 멈추지 않으면 갇히게 된다고? 휴. 오, 빼앗긴 것.